유명 브랜드의 위조 상품을 판매하던 업자 열일곱 명이 무더기로 적발됐습니다. 압수한 가짜 상품만 오백여 점, 시가 육억여 원어치입니다. 단속 과정에서는 비밀 창고에서 가짜 상품 이백여 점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오기도 했습니다. 임명규 기자가 보도합니다.
샤넬과 구찌 등 유명 상표를 붙인 가짜 상품을 팔던 업자들이 적발됐습니다. 경기도 특별사법경찰단은 수원과 성남 등 중심 상가에서 단속을 벌여 열일곱 명을 상표법 위반 혐의로 형사입건했습니다. 또 매장 등에 있던 정품가 기준 육억 삼천만 원어치 오백이십여 점을 압수했습니다. 가방이 이백이십여 점으로 가장 많았고 의류 백여 점, 지갑 칠십여 점 등입니다. 상표별로는 루이비통 백사십 점, 구찌 백여 점, 샤넬 팔십여 점 등입니다. 경기도 평택의 한 업소는 매장과 연결된 비밀 창고를 갖추고 가방 등 이백십여 점을 보관하다 적발됐습니다. 수원의 다른 업소에서는 중국에서 제조한 위조 상품에 유명 브랜드의 라벨을 붙인 의류를 판매하다 단속에 걸렸습니다. 성남시의 한 업소는 정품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하면서 소비자의 의심을 피하기 위해 외국에서 들여온 수입품으로 위장하거나 할인 행사 등의 수법을 사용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번 수사는 경기도 특사경 수사관과 명품 감별 전문업체 관계자들이 협력해 진행됐습니다. 경기도 특사경은 입건된 열일곱 명에 대한 수사를 신속히 진행한 뒤 압수물과 함께 검찰에 송치할 방침입니다. KBS 뉴스 임명규입니다.